할렐루야. 오월 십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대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에게 부어주시되 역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시며 우리 자신이 어떠한 존재인지들을 깨달을 수 있는 은혜 주셨사오니 성령 하나님 조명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심령을 밝혀주시고 우리의 삶이 주님의 뜻에 합당한 삶이 되도록 깨닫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역대하 이십구 장 유다왕 히스기야의 성전 정화. 히스기야가 위에 나아갈 때에 나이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을 치리하니라. 그 모친의 이름은 아비야라 스가랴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원년 정월에 여호와의 전 문들을 열고 수리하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동편 광장에 모으고 저희에게 이르되, 레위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이제 너희는 성결케 하고 또 너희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성결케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이 하라. 우리 열조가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얼굴을 돌이켜 여호와의 성소를 등지고 또 낭실 문을 닫으며 등불을 끄고 성소에서 분향하지 아니하며 이스라엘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한 고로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을 진노하시고 내어 버리사 두려움과 놀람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신 것을 너희가 목도하는 바라. 이로 인하여 우리의 열조가 칼에 엎드러지며 우리의 자녀와 아내가 사로잡혔느니라. 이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로 더불어 언약을 세워 그 맹렬한 노로 우리에게서 떠나게 할 마음이 내게 있노니, 내 아들들아, 이제는 게으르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미 너희를 택하사 그 앞에 서서 수종들어 섬기며 분향하게 하셨느니라.
이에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니 곧 그핫의 자손 중 아마새의 아들 마핫과 아사랴의 아들 요엘과 므라리의 자손 중 압디의 아들 기스와 여할렐렐의 아들 아사랴와 게르손 사람 중 심마의 아들 요아와 요아의 아들 에덴과 엘리사반의 자손 중 시므리와 여우엘과 아삽의 자손 중 스가랴와 맛다냐와 헤만의 자손 중 여후엘과 시므이와 여두둔의 자손 중 스마야와 웃시엘이라. 저희가 그 형제를 모아 성결케 하고 들어가서 왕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명한 것을 좇아 여호와의 전을 깨끗게 할세 제사장들도 여호와의 전 안에 들어가서 깨끗게 하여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을 끌어내어 여호와의 전 뜰에 이르매 레위 사람들이 취하여 바깥 기드론 시내가로 가져갔더라. 정월 초하루에 성결케 하기를 시작하여 그달 초 팔 일에 여호와의 낭실에 이르고 또 팔 일 동안 여호와의 전을 성결케 하여 정월 십육 일에 이르러 마치고 안으로 들어가서 히스기야 왕을 보고 가로되 우리가 여호와의 온 전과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떡을 진설하는 상과 그 모든 기구를 깨끗게 하였고 또 아하스 왕이 위에 있어 범죄할 때에 버린 모든 기구도 우리가 정돈하고 성결케 하여 여호와의 단 앞에 두었나이다 하니라. 아멘. 히스기야 왕의 위대한 개혁이 시작되었습니다. 주님께로 향한 특심한 마음을 품고 히스기야 백성들이 자신들에게 처한 위기와 그리고 이웃나라 동족인 이스라엘의 멸망을 백성들에게 이야기하며 그 원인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던 제사를 온전히 드리지 못한 데서 비롯되었다는 사실을 명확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날로 치면 예배의 부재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거룩한 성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유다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명하신 이 예배의 의무를 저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첫 번째로 이 모든 일들을 돌이키고자 했던 개혁의 출발점은 바로 성전 청소였습니다.
아무도 나서지 않으려고 했었던 성전의 청소, 모두들 우상에 빠져 자신들이 만든 신들을 섬기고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왕의 명령에 복종하여서 앞으로 나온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오늘 성경의 말씀은 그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호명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을 사는 오늘의 우리를 가만히 돌이켜볼 때 진리의 소리는 점점 줄어들고 교회의 예배가 형식화되어져 많은 성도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는 현실을 우리가 목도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먼저 히스기야의 개혁으로부터 배우는 것은 성전의 정화, 예배의 회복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 속에 이 우선순위가 온전히 깨달아질 때에 하나님의 진노의 잔이 멈추어지고 은혜의 복음이 선포되어지며 하나님의 자유와 축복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다시금 도래할 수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그러한 심령으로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그 음성을 따라 내 개인의 예배, 가족의 예배, 교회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